지금 브레드는 음료 만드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 전까지 열심히 연습을 해서 승진을 하는 게 목표예요. 지금 앙헬로가 브레드한테 가까이 오니까 브레드가 화난 무들렛이 생겼는데요.
Barpasa Esanoi Farib. Lasho. Chippy. You know.
여전히 화가 남, 근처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아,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화는 났지만 열심히 음료 만드는 연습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곧 출근을 해야 돼서 승진 과제는 달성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그만하고 얼른 갔다 오자. 갔다 와서 마저 해야겠어요. 지금 테이블에는 앙헬로가 만든 케이크 2개나 있는데요. 아, 이거 좀 못 만들게 할 수 없나? 안녕 브레드. 아무래도 하스 마이키에게 반한 것 같아요. 한번 대시해 볼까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라고 한번 해볼게요. 누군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오늘은 가을의 첫 번째 날인데요. 에버그린 하버에는 벌써 첫눈이 내리고 있어요. 브레드는 한참 근무 시간이어서 이따 퇴근하고서야 눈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뒷모습이라고 했더니 오늘도 어김없이 바니가 놀러왔어요. 지금 브레드도 없고 앙헬로도 없는 집에 친구들만 놀러왔어요. 이 심은 또 누구야? 이 심도 앙헬로의 친구인가 본데요. 룸반토빙 칸니카. 와, 진짜 이름 너무 어렵다. 이곳은 상록수 냄새가 진동합니다. 잘했어요, 그림즈 거리 주민 여러분. 비료 실험은 고맙게도 대성공을 거두었고, 이제 주민들은 더욱 짙어진 녹색 생태 발자국뿐 아니라 새로 조성된 무성한 녹색 숲도 즐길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투표를 한 결과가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Bulena Belno. Nebahadu. Nubim Shorg.
칸니카라는 심이랑 바니가 수다를 떨고 있는데요. 브레드는 아직 돌아오려면 한참 멀었거든요. 바니는 브레드를 못 보고 갈 것 같아요.
Noi.
바니는 앙헬로랑 말다툼을 한번 하더니 앙헬로랑은 대화를 잘 하지 않네요.
Jimmy Geza. Obisha. Free Bono.
앙헬로의 친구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맙게도 브레드의 빨래를 정리를 해주는데요.
Web.
개켜놓은 옷, 깨끗하고 마르고 따뜻하대요.
Wadisa.
브레드가 와서 정리만 해놓으면 되겠다. 앙헬로는 브레드가 만든 오믈렛을 먹고 있어요.
You.
그래, 이런 화이트 케이크 만들지 말고 브레드가 해준 음식 먹으면 되는데.
Yavoya.
브래드는 집에 오면 바로 잠을 자야 될 것 같은 상태인데요. 그래도 오늘은 싸우진 않겠다. 지금 브래드가 퇴근을 하고 굉장히 늦은 시간인데 바니가 놀러 왔어요. 이런 늦은 시간에도 놀러 오는구나. 초대하기를 우선 해볼게요. 브래드 그거 빨리 치우고 바니부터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자. 바니 열쇠가 있는데 왜 계속 여기 서 있는 거지? 아유, 바니랑 못 놀 것 같은데. 브래드가 내일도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우리 승진과제도 해야 되니까 바니한테 음료를 하나 만들어주고 잘게요.
Nachoma. Olobe.
음료 만들기에서 만들어주기.
Flashika.
바니한테 음료를 한 잔 만들어주겠습니다. 바니한테 어떤 음료를 마실지 물어보는 것 같아요. 어떤 음료를 마신다고 했을지 궁금합니다. 얼른 만들어봐.
Oh, Cardul.
지금 탈진을 했고 직장에선 창피를 당했고 여전히 화가 나서 매우 다채로운 색깔의 무들렛을 갖고 있는 브래드입니다. 솔티라마라는 음료를 만들었어요.
Rena. Ooh.
바니야, 그거 마시고 가. 난 자야겠어. 그렇게 맛있는 음료는 아닐 것 같아요. 품질이 보통이에요. 그러더니 쓰레기를 치워주는 바니. 올 때마다 집안일을 하나씩 해주네요. 아, 앙헬로가 이걸 고치려고 했었구나. 네, 기술이 높지 않아서 고치질 못했나 봐요. 앙헬로가 지금 욕조를 마저 고쳐줬거든요. 이건 또 감사의 인사를 해야 되는데. 잠깐, 차린 음식 먹지 말고 우리 고급 음식을 요리해보자.
Ah.
이제 고급 음식을 요리해서 고급 요리 레벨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허브를 묻힌 연어 스테이크, 이거 4인분을 준비해볼게요. 앙헬로는 브래드 근처에 있어도 기분이 나쁘지 않은데 브래드는 앙헬로만 오면 이렇게 울상이 되네요.
Polka Free, Meshka, Craney Bipsum, Shalbo, Barlini Yorin, Fani Dawi, Prubara.
상처받은 감정이 아직 좀 남아있고요. 앙헬로는 브래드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Dark, eh? <laughs>
브래드 또 이러다 불내겠다. 기분을 풀어주려고 하는 건지 앙헬로가 계속 브래드한테 대화를 거네요.
Jagnoosh! Krina Hispala, Zawada, Nuloy, Wunf, Ravobi Epyam Hebony, Bambas, Naya Floof, Ziragwa Penarb, Bizaquabe, Polka Free, Meshka, Craney.
그러거나 말거나 기분이 안 좋은 브래드. 얼른 먹고 오늘도 남는 시간에 음료 혼합 레벨을 올려보려고 해요. 지금 브래드랑 대화를 잘 하고 있던 앙헬로가 밖으로 나가서 이런 메시지를 띄웠거든요. 무슨 음식입니까? 복도에 맛있는 냄새가 진동하네요. 같이 먹자고 하고 대답을 안 해줬더니 보아하니 방해받고 싶지 않은 모양이군요. 라고 하는데 이건 버그 같아요. 원래 옆집이거나 그랬을 때 저런 메시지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또 바니가 방문을 했고요. 열쇠 줬는데 그냥 알아서 들어왔으면 참 좋겠다. 와, 거의 다 올렸는데 이거 올리고 출근을 할까 봐요.
Wembasa Shudane.
좀 늦어도.
Vanubi. Sansi.
지금 출근을 해야 되는데 안 가고
Espa. <laughs> Benveni.
Cardul.
있거든요.
Chabin Durkeem.
Yifatame.
바니랑 수다를 떠느라
Inukadoi.
Fluma.
출근을 안 하고 있어요.
Fluma. <laughs> Vanarla.
바니랑만 있으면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
Yibsy.
이제 레벨 4가 됐으니까 출근을 바로 할게요.
Nar.
오, 녹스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하스 마이키라는 심이랑 데이트를 즐겼다고 하네요. 어쩌다 보니까 바니는 계속 집에 놀러오고
Or zap the Yaza.
Haka Ricks.
Kibu.
앙헬로는 왜인지 출근을 안 해서 둘이 붙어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Huh. Bus.
이러다 둘이 잘 되는 거 아니야?
Zippa Booba.
Just
바니가 진짜 사교성이 좋은 심인 것 같아요.
So,
브래드의 집에서 앙헬로의 친구들이랑 다 친해지고 있어요.
Lupa Warmba. Zerpa Nooch.
앙헬로가 이렇게 설거지도 해주고 집에 고장난 게 있으면 고쳐주기도 하는 좋은 룸메이트기는 해요.
Wemba. Ravene. Yaba. Yaba.
Borny Patot.
감정 기복이 좀 심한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림즈 커리의 현대적인 개발에 투표한 모든 분 덕분에 이 동네는 마침내 진정한 잠재력을 꽃피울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지역사회의 후한 기부금을 이용하여 일주일 내내 많은 발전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파트가 친환경적이 되었다고 하네요. 브래드가 퇴근을 하고 돌아왔고요. 이제 4일 후 출근이라고 해요. 요리를 한번 또 해볼게요. 고급 요리 레벨을 올려야 되니까 이번에도 고급 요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도 높은 레벨인 거 만드는 게 좋겠지? 두부 팟타이를 만들어 볼게요. 1인분만 만들자. 오늘은 완전 자신만만한 상태로 퇴근을 했습니다. 요리도 맛있게 잘 나올 것 같아요. 뛰어난 품질의 두부 팟타이를 완성했어요. 이거 먹고 물도 마시자. 그리고 내일은 이벤트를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이번 이벤트는 좀 제대로 될지 모르겠는데 화요일에 이벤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벤트는 익명의 변장 파티 한번 해볼게요. 누구나 파티를 열 수 있지만 변장 파티는 아무래도 뒷말이 많고 비웃음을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당신을 비웃는 게 무슨 상관입니까? 어차피 당신의 정체는 비밀인걸요. 골드 등급 보상이 새로운 야외 활동 아이템이라고 해요. 주최자는 브레드고 손님은 바니랑 앙헬로, 그리고 옆집에 사는 알리아, 녹스, 마리 할머니? 그리고는 그렇게 친한 심이 없네. 와, 이 심 되게 이쁘게 생겼다. 이 심도 불러봐야겠다. 이렇게 초대를 해보겠습니다. 장소는 브레드 집으로 선택하고요. 이벤트 시간은 점심시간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브레드는 휴일 아침부터 책을 읽으면서 여유롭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고급 요리 기술을 책을 읽으면서 올리고 있어요. 원래 이렇게 벽지가 날라갔었나? 벽지도 수리를 해주고요. 손재주 기술도 얼른 올려야 되는데 지금 야망 때문에 고급 요리 레벨을 먼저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제 설정해놓은 이벤트가 있는 날인데요. 아, 이런, 제가 착각을 했네요. 이거 디너 파티를 또 해야 되는 거구나. 어제 설정해둔 이벤트는 삭제를 하고 이벤트를 다시 설정을 해볼게요. 아유, 저거 해보고 싶었는데. 디너 파티로 설정을 하고 주최자는 브레드, 손님은 어제랑 똑같이 선택을 해줬고요. 브레드의 집에서 시간은 6시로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이 디너 파티 이벤트에서 고급 요리를 3가지를 만들어야 된다고 해요. 그리고 오늘은 앙헬로의 친구인 디스먼드 기운이라는 심이 집에 놀러왔네요. 왠지 바니도 곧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요리를 하자. 오늘은 시금치 프리타타 이걸 만들어 볼게요. 손님도 있으니까 4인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만들어서 먹고 옆집에도 좀 가져다 줄까 봐요. 지난번에 너무 인사만 해가지고 그런데 인사만 했는데도 친밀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Ooh.
로런스 알리아. 특성은 세 개 다 전부 알아냈고요. 식도락가의 클럽 활동 선호, 외향적임. 그리고 지난번에 브레드가 방문했던 컨테이너 레스토랑의 사장이라고 해요. 친하게 지내면 좋겠다.
Boom.
그리고 이번에 알리아랑 인사를 하면서 우리 클럽에도 초대를 좀 해볼까 하거든요.
Weba. <laughs> Weba.
생각난 김에 지금 가서 인사를 다시 하고 클럽 모임에 초대를 해볼까 봐요.
Yum.
우리 그때 공동체 정원에 심어놨던 그 식물들도 관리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가방에 1인분 넣기, 종이봉투에 넣어서 가져다가 주자. 브레드 웃는 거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가져다 주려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옆집 심이 노크를 하더니 기타를 치네요.
Quam Sabo.
식사하자고 초대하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침 가져다 주려고 했는데 어떻게 딱 맞춰서 오셨네요. 이거 식사하라고 부르기 하자 그럼.
So, Yabar.
이거 이따가 가져가서 드시라고 선물도 하자. 어? 아니네. 바니가 왔네?
<laughs> Tribna. Boy.
어떻게 알고 지금 한 거 딱
<laughs>
Oh, Jonga.
꺼내서 먹네요, 바니가.
Ah.
Chejtrasa, Chemapojo.
우리 알리아한테 클럽에 초대를 한번 해볼게요.
Oh, Gibbs.
요리사랑에 초대하기.
Boombraza, huh?
Ah, Monil.
<laughs> Yibs.
Ha!
Me chow, Vimoisa.
농담하는 거 아니죠? 요리사랑에 들어간다니 너무 기뻐요.
Yano Zorpal.
그러면 우리
Krifoba.
Is.
음료도 만들어주자, 알리아한테. 브레드는 활기찬 심과 방금 친구가 된 것 같습니다. 활기찬 심은 세상에 나가 혈기가 넘치는 재미와 모험을 추구합니다. 그들은 스포츠나 춤 같은 활동적인 취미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으며 심지어 저돌적이고 무모한 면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알리아가 활기찬 심인가 봐요. 알리아한테 음료 만들어주자.
Reba. From.
Imkafloof?
Almost.
알리아는 어떤 음료를 좋아하려나?
Ush Bepso.
바니도 만들어주려고 그랬는데
<laughs>
Nebo Whelm.
너무 알리아랑만 대화를 했는지 바니가 나가버렸어요.
Tor. Yoswebo Yunorg?
알리아랑 대화가 잘 통하는 것 같아요.
Nurska Shararg. Ibo.
안 그래도 클럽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녹스가 이렇게 모이자고 하네요. 지금 간다고 하면 알리아도 같이 가는 거겠지? 당장 갈게요를 선택해 볼게요.
Ne.
클럽 모임은
<laughs>
Rule.
취소가 된 것 같아요.
Bibamje Yitka.
바니도 어제 마셨던 솔티 라마를 알리아도 좋아하나 봐요.
Flash.
그런데 어디가? 아, 손님이 와도 쓰레기는 치워야 되나 봅니다. 화장실 갔다가 클럽 모임을 브레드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Oh.
빨리 이 집에서 나가야겠어요. 앙헬로 선택하니까 또 말다툼하기가 뜨거든요.
Emsum.
알리아 데리고 얼른 나가자.
Nahara da
채석장 건물에서 모이기를 해서 클럽 모임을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Oh.
지금 전부 모였는데 브레드는 음식을 또 먹겠다고?
Weebday.
전에 심어뒀던 작물들이 계절이 다 지나서 지금 관리를 할 수가 없고요.
Luffy Yaspa.
버섯만 녹스가 물을 줬습니다.
Shipnoid.
요리 교습을 알리아한테도 한번 제안을 해볼게요.
<laughs> Lisa Naro.
왜 이렇게 신났지?
Yibs.
<laughs> Oh, Gosha.
Ah.
Aha.
알리아한테 요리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Via Gerbu, Shnunik.
요리 교습을 좀 해줬더니 알리아랑 브레드가 좋은 친구가 되었다고 해요.
Uh-huh. Flushkari. Ura. Gomp. Huh.
그런데 디너 파티 해야 되는데 요리
Seneke Bispa
Lang. <laughs> Grenell.
교습은 그만하고 파티하러 다 같이 집으로 가야겠어요.
Blow Nine. Brainen Bliss Johnny. Shlizum.
앙헬로가 또 말다툼하기가 생겨서
Ah, Flu.
아, 괜히 초대를 했나 파티에? 이번에도 파티가 무난무난하게 끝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 디너 파티가 이제 시작이 된다고 해요. 목표는 손님들 식사하라고 부르기, 음료 만들기, 주최자가 손님과 어울리기, 심들이 동시에 춤추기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 고급 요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가볍게 튀김 하나 만들고 스프도 1인분 만들고 세비체와 칩스 이것도 좋다.
So.
요건 4인분 만들자. 이 심 실제로 봐도 이쁘다.
So so.
Egg.
스털링 베스 기본심인가 봐요.
Okay.
귀엽게 생겼네.
Hagaboo. Ah.
아, 맞다.
Oh. Oh.
마리 할머니도 불렀었지?
Yeah. Ah.
Ah,
앙헬로가 오기 전에 먼저
Huh? Ah.
Ah.
브래드의 집에서
Ejube.
So so.
엄청 화를 내셨던 할머니시죠.
Shebadu. Espa. <laughs> Bemini.
녹스도 왔고요.
Boringo.
아우, 바니 원피스 이쁘다.
Solo.
Rabla.
브래드가 요리를 하면서 대화를 하다가 탄산 주스 제조 기술을 습득했다고 합니다.
Oh. Ragu. Humble.
녹스가 알려줬을 것 같아요.
Whoa!
오, 무서워.
Hebe.
이런 요리였어? 아, 야채튀김이라서 그런가? 이거 식사하라고 부르자. 다 만든 다음에 부를 건가? 여기 테이블에 갖다 놓자.
Dag Dag. Dromis.
식사라고 부르기는 체크가 됐어요. 그리고 버마 사모사 스프 계속 할게요.
Oh.
Vina.
계속하고,
Hump.
알리아가 안 보인다?
Radu.
카메라로 따라가기. 어머, 얘 왜 밑에 있어? 함께 요리하자고 초대, 어?
No beam.
손님인데 왜 못 들어오는 걸까요? 아, 추운가 봐. 어떡해. 지금 다른 심들은 잘 들어왔는데 왜 알리아만 못 들어오죠? 알리아 들어오라고 하자. 같이 놀기로 하기. 어머, 얼어 죽는 거 아니야? 알리아가 왜 집에 초대가 안 되지? 그러면 아파트 열쇠를 줘보자.
Oh.
왜 근데 불편하지?
Lana Beluga.
추워서 그런가?
Wolfie.
우선 의상을 갈아입혀야 될 것 같아요.
Ben. Lusana Darfa.
당신에게서 배우고 싶어요, 브래드. 경험이 정말 많으시네요. 제 스승님이 되어주시겠어요? 아, 요리를 한번 가르쳐줬더니 브래드한테 더 배우고 싶은가 봐요. 스승이 되고 싶다고 해볼게요. 이 기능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우선 이 친구의
Oh, Labate.
Oh,
옷부터 좀,
Oh, Squeeze.
Ish.
추운 날씨
Oh.
옷을 보여달라고 하자.
Umbraza? Huh?
그래. 따뜻하게 입었지? 다시
Baru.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브래드가 밖에 있어서 그런지 심들이 다 밖으로 나갔어요.
Zebra. Easy. Huh? Wow. Huh.
녹스도 나가고 있네요.
More.
들어온다, 들어온다. 얼른 음료를 만들자.
Hejer Dubé.
Salabalom. Ooh, Harpy.
솔티라마를 만들고
Mersha.
그냥 만들 수 있는 음료를 연달아서 만들어 볼게요.
Siwa.
이 이벤트가 실버 이벤트가 돼야 되는데 고급 요리를 3가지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안 될 것 같거든요.
Lore. Emo. Masha Rizaletti. Aziz.
이 파티를 열 때마다 뭔가 순조롭게 흘러가질 않는 것 같아요.
Narfa Yesu. Dizor. Wobana. Adisa. Bo.
알리아는 이제 왔네.
Hopla. Tarani.
음료 그만 만들고
Suba. Louie.
이거 다 같이 먹자고 하자.
Boogie.
Oh.
알리아는 왜 이렇게 울상일까?
Farzi.
우선 실버 등급은 됐고요.
Oh.
Ah, Nilsa.
30분 안에 요리를 2개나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Funky. Mizu Lepa Pernolka. Tib.
이벤트는 한 번 더 열어야 될 것 같고요.
Oh, Stoon.
그래도 지난 파티보다는 좀 성공적이게 심들이 앉아서 밥도 먹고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Uba. Shinarpanai.
Lagor.
파티가 끝나기 전에 고급 요리를 하나 더 만들어서 2개를 완성을 했고요.
So cool.
이번에도 실버 등급 보상을 획득을 했습니다. 피곤한 것만 빼면 괜찮은데
Untale Kanapa.
Whoa.
우리 청소를 좀 하자.
Ah.
청소하고
Oh, Arfin Wanu. Fambo Fuba.
리버블로썸 크레넬레 누알라 이걸 시원하게 한 잔 마시자.
Bobi. Zerf. Chibi. Chabina.
<laughs> Chet Peepna.
알리아는 녹스랑 또 친하게 지내고 있고요.
Sobi Boom.
Verpasa Esanon. Shrofa.
앙헬로가 청소를 해주네.
Uh-huh.
Bahushu Foibi. Jimis.
Oh, Yibs.
고맙게도. 그럼 이거 좀 브레드가 치우자. 화이트 케이크. 지금 손님들이 다들 집에 갔고요.
Ah.
Fool. The Freezar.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옆집이라 그런지
Oh.
Freezar Mubsy?
알리아는 아직 집에 가질 않았어요.
Ha!
엄청 빨리 친해지네.
Ifu Kimba.
Oh. <laughs> Mubsy.
대담한 작업용 멘트 한번 해봐.
Shives. <laughs> Pa pa pa.
Oh! <laughs> Gazi.
어?
Woga.
받아주네?
Ha ha!
그리고 바로 알리아는 유혹적인 상태가 됐는데요.
Zarb's Canoe. <laughs> Mertz Defusha. Moishi.
브래드가 화장실에 가니까 알리아도 바로 집으로 갔습니다. 우리 씻고 얼른 자자. 어머, 이 친구 누구야?
Nar Vadish.
앙헬로는 진짜 친구가 많네요. 이번엔 호프만 펠릭스라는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브래드도 친구들 많이 데리고 오니까 앙헬로가 많이 데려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놀다가 가.